안녕하세요, 리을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가장 보통의 연애 네 번째 이야기인데요. 만취 상태에서 또 헤어진 수정이에게 카톡을 보낸 재훈과 아침 출근길부터 잔소리 폭풍 중인 엄마와 통화를 하는 선영입니다. 통화 내용 살펴볼까요? Go go go!
엄마, 남자라면 내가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 있어. 엄마가 창피해서 그렇지 나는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 엄마, 여기 다 유부남이야. 그래, 있다. 저기 남자 좋아하는 남자랑 파혼당한 남자 하나 있다. 몰라, 뭐 당할 만 하니까 당했겠지. 당, 당당하니까 당당한 거야. 그치? 아니, 뭐 당당한 건.
엄마, 남자라면 내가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 있어. 엄마가 창피해서 그렇지 난 아무 문제도 없다니까. 선영이 얘기합니다. Mom, as for guys. 자, 여러분, as for 이라는 표현은요, 뭐뭐에 대해서 말하자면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에 대해서 말하자면 I'm dating them when I want to. 자, 내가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남자들과요. 언제? When I want to. 내가 원할 때 데이트를 충분히 하고 있어. It's you who's ashamed of me, not myself. 자, it's you. 바로 엄마잖아. 어떤 엄마냐? Who's ashamed of me. 나를 부끄러워하는 건 엄마잖아. Not myself. 나 자체는 부끄럽지 않다니까. 난 아무 문제 없다니까. 엄마, 여기 다 유부남이야. 그래, 있다. 저기 남자 좋아하는 남자랑 파혼당한 남자 하나 있다. Mom, all the men here are married. 엄마, 여기 모든 남자들은 결혼을 했단 말이야. 자, 유부남이라고 말하는 표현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떻게 말할 거냐면요. 첫 번째, he is married. 이렇게 이야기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he is a married man 이라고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Right there are some. 여기 몇 사람 있어. The one who likes men. 자, 남자 한 명이 있어요. 근데 어떤 남자요? Who likes men. 남자를 좋아하는 남자가 한 명 있고 and another. 또 다른 남자가 있습니다. 어떤 남자요? Whose marriage. 그의 결혼 생활이 was annulled. 자, annul이라는 단어 기억나시죠? 법적으로 취소된 이란 뜻이었으니까 파혼당한 남자 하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몰라, 뭐 당할 만하니까 당했겠지. I don't know, maybe he did something he shouldn't have. 잘 모르겠어, 몰라. 아마도 he did something. 그거 무슨 짓을 했겠지. 어떤 짓이요? He shouldn't have. 해서는 안 되는 짓. 자, 여기 좋은 표현 하나 있네요. Should have P P. 자, 우리 should have P P라는 표현은요, 과거에 못했던 일에 대해서 지금 와서 후회하는 거예요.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근데 여기는 어때요? Shouldn't have 피피죠. 즉 과거에 했던 일에 대해서 하지 말 걸 후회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장의 의미를 다시 살펴보면요. 아마도 he did something. 그는 했을 겁니다. 어떤 일을요? He shouldn't have. 해서는 안 됐을 일을 했었겠지. 즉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그런 일이 생겼겠지. 당할 만하니까 당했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Something he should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재훈이 들어오는 걸 봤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말을 바꾸기 시작해요. 당당하니까 당당한 거야.
He should be proud of himself. 그는 should be proud of. 자신만만합니다. 자랑스러워합니다. 누구에 대해서요? Himself. 스스로 자랑스러워합니다. It's not his fault at all. 그건 그의 잘못이 아닌 거야 하면서 화제를 돌리는 걸로 엄마와 통화를 마무리합니다. 이어서 보실까요? 재훈은 술에 취해 수정에게 보낸 톡 말고도 기억이 안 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야, 왜 그래? 통화했다고 나오는데 기억이 안 나네.
잘못 걸려온 거 아니야?
씨발, 두 시간 했어.
두 시간 통화의 주인공은 바로 선영이죠.
누구? 어제 우리가 뭐 통화를 했었나? 새벽에? 우리 저기 가자. 이 차 가자.
들어갈게요. 두 분이.
아니야, 같이 가. 얘기 안 끝났어.
음, 간대, 간대. 바람 피러 간대. 응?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저 한마디만 할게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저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고 다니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 아까 통화하시더만요. 낮에 회사 앞에서 주차장에서.
저는 그냥 있는 사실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 팀장님은 없는 사실을 얘기하신 거니까. 그리고 저는 뭐 엄마한테 한 얘기예요. 또 회사 사람들이랑 좀 다르지 않아요?
당할만 하니까, 당당하니까.
자, 두 번째 부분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영어로 알아볼 부분 앞쪽에 공효진, 김래원, 강기영 배우님이 셋이서 함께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 공효진 배우님이 강기영 배우님 때문에 이제 웃음을 못 참는 그 장면이 고스란히 영화에 찍혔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따로 준비했으니까요. 이번 영상 끝나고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재밌어요. 선영이 얘기합니다. 아니, 저 한마디만 할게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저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고 다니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Wait, I need to say this before I go. I need to say this. 이거 말해야 될 것 같습니다. Before I go. 내가 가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요. Could you please stop? 제발 좀 그만해 주시겠어요? 무엇을요? Talking behind my back. 자, 여러분, talk behind 누구누구 back. 기억나시죠? 뒷담화를 하다. 즉, 제 뒷담화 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 이야기 함부로 하고 다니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언제요? When you don't even know. 당신이 심지어 모를 때 누구를요? Me, 나를 that well. 그렇게 자세히 알지도 못하면서 라고 선영이 얘기하자 재훈이 그렇죠. 그 아까 통화하시더만요. 낮에 회사 앞에서 주차장에서. You're right. Just like you did. 자, 당신이 했던 것처럼 무엇을 해요? On the phone today. 전화로 얘기했던 것처럼 at the parking lot. 어디서 여러분? 주차장에서요. 그것도 in front of the office. 사무실 앞 주차장에서 얘기했더만. 자, 선영이 얘기합니다. 저는 그냥 사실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 팀장님은 없는 사실을 얘기한 거니까요. I was only talking about what really happened. 자, I was talking about. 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이야기요? What really happened. 자, 여기서 what은 어떤 것이죠. Really happened. 일어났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고, but you told him. 자, 근데 당신은 이야기를 했죠. 어떤 이야기요? What never happened. 일어난 적이 없는 것, 즉 없는 사실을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저는 엄마한테 한 얘기예요. 회사 사람들이랑은 좀 다르지 않아요? And as for me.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이런 표현 괜찮죠? As for me. 저 같은 경우에는 I was talking to my mom. 나는 엄마한테 이야기를 했던 거였고. Is that different from? 자, 무엇 무엇과 다르지 않나요? 부정의문문으로 물어봅시다. 어떤 거와 다르지 않다. Telling your colleagues. 내 동료들에게 얘기한 거와는 좀 다르지 않나요? 자, 마지막 재훈이 얘기합니다. 당할만 하니까, 당당하니까. So I've done something. 자, 내가 어떤 일을 했습니다. 어떤 일요? I shouldn't have. 해서는 안 됐을 일을 했으니까. 즉, 내가 그랬으니까 파혼 당했다. And I should be proud. 그리고 내가 뭐 당당하다. 가까워지려 해도 절대 가까워지지 않는 둘 사이인데요. 여러분은 친구에게 선영이 맞바람 났다고 얘기하는 재훈과 엄마에게 재훈이 파혼당했다고 이야기하는 선영 중 누가 더 잘못했다고 생각이 되나요?
그렇게 얘기하면 어제 많이 취해서 저한테 전화하셨던데 그거 저 회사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다녀도 괜찮으신 거예요? 네? 당당하니까 뭐.
야,
왜?
진짜 얘기할 거냐?